시우와 불꽃 티라노. 친구들 안녕! 몬탑박사 티라티라의 몬탑 리뷰! Let's go! 어디 한번 몬스터탑 첫 번째 편을 보러 가볼까 티라? 아주 멋진 배틀 경기장에서 배틀을 하고 있는 이 남자아이는 누구? 바로바로 주인공 시우라고 한다 티라. 어, 안 돼!
티라쿤, 괜찮아?
<laughs> 용의 불꽃을 가진 자여, 내 계획을 방해하게 두진 않겠다.
주인공이 배틀에서 지다니 티라! 주인공 맞냐 티라? 했는데 꿈이라고 티라? 뭐야? 첫화 처음부터 지금 장난치냐 티라?
뭐야, 꿈이었잖아.
티라 티라! 아, 아니, 나도 모르게 화를 내버렸네 티라. 시우의 볼을 마구 펀치 펀치! 이 귀여운 티라노 친구는 바로바로 티라쿤이다 티라.
뭐야 너! 티라쿤! 어? 어, 아, 방이 도대체 왜 이 모양이 됐지?
아, 시우 화났다. 얼른 도망가 티라쿤 티라.
티라쿤! 어?
조심해 티라쿤 티라.
이 말썽꾸러기 녀석! 이 거기서!
어, 보통이 아닌데 티라쿤. 티라티라. 그나저나 시우야, 너 오늘 학교 안 가니 티라?
지금 시간이 몇 시니? 아침 먹고 빨리 학교 가야지.
아야야, 엄마, 학교 가는 날은 아직 멀었다고요. <laughs>
아, 그러셔? 달력에 저렇게 빨간 동그라미 친 사람이 누구더라?
어? 으아! 으아! 학교 가는 날이네. 어? 가방이 어딨더라?
학교 가는 날도 잊어버리면 어떡하냐 티라.
아이고, 그쪽은 화장실이고.
아, 어, 아이, 내 정신 좀 봐. <laughs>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드디어 학교로 향하는 시우와 티라쿤.
빨리 가자.
<laughs>
어이, 요상한 생물체는 뭐지 티라? 어, 왜 남의 집 에어컨 실외기는 부수고 난리 티라. 얼른 신고해 티라.
어, 어, 티라쿤, 어디가? 그러다 지각하겠어.
킁킁. 뛰어난 후각의 티라쿤이 수상한 냄새를 맡게 되는데.
티라쿤, 어디 가는 거야?
어, 티라콘 이리 와! 어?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어? 왜 불꽃이 튀는 거지?
이러다 온 동네가 에어컨 없이 살게 되겠어, 티라. 나 티라는 더운 건 싫다, 티라.
어? 무슨 소리지?
시우 티라콘, 어떻게 좀 해봐, 얼른!
어?
티라, 티라!
방금 뭐였어? 어? 저건 몬스터탑의 몬스터잖아!
일 화부터 아주 화려하게 등장한 이 몬스터. 마을의 온 전기를 다 빨아먹을 작정인가 봐, 티라.
왜 여기에 나타난 거지? 큰일이야! 전기가 흡수되고 있어! 티라콘! 어서 막아!
너의 힘을 보여줘, 티라콘! 티라, 티라! 티라콘의 공격은 먹히지 않고 이 녀석이 바로 악당인가 보군, 티라.
크로콩, 에너지를 흡수해와라.
어, 뭘 하려는 거야, 티라?
응? 크로콩, 먹고 싶은 만큼 마음껏 흡수해라.
온 동네의 전기를 다 빨아먹어버리는 이 몬스터. 아, 우리 집에 앞으로 전기 안 나오는 거 아니야, 티라?
<laughs> 조금만 더, 이제 곧 성공이야.
과연 시우와 티라콘은 악당으로부터 마을을 구해낼 수 있을까?
어떻게 변할 수 있는 거지?
몬탑박사 티라티라의 몬탑 리뷰! 몬스터탑 일 화였다, 티라. 다음에 또 만나, 티라.